하늘이 뿌옇습니다. 와, 저기 뭐 저래 큰 차가 나오지? 오, 엄청 큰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요. 뭔 차들이 뭘 싣고 나오나? 나무 싣고 나오나? 오이구야, 엄청 크네 차가. 운동하러 다니는 사람도 있고, 눈은, 눈은 길바닥에 눈이 다 녹아서 눈이 없, 없네요. 없어요. 저긴 눈이 많네. 산골 전원주집 전원주 산골 전원주 아주머니 집에 커피 한 잔 먹으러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눈이 엄청 많아요. 눈이. 여기가 해발이 높아갖고 눈이 엄청 많아. 장작나무 싸는가 봐. 아니, 이 집 아저씨는 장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놔요. 하여튼 이 장작나무, 장작나무. 이야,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요, 이쪽에 뭔 장작 싸놓은 데가 굴 같아, 굴. 이 봐봐요. 이게 전부 다 다 장작이야, 장작. 와, 엄청나. 이 다 장작입니다, 장작. 오, <laughs> 장작. 이야, 하여튼 장작이는 엄청나게 해놨어요. 엄청나게. 엄청나게 많이 해놨습니다. 장작이를. 저도 오랜만에 왔습니다. 맷돌, 맷돌도 있고 가마솥도 있어요. 가마솥. 이야, 가마솥도 있고 뭐. 들어가 커피를 한 잔 마실 겁니다. 들어가서 커피를. 안녕하세요. 산골 전원주 아줌마 앞모습은 이제 안 찍기로 하고 뒷모습만 찍습니다. 빨간 잠바 입고 운동하러 나가시다 저보고 들어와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라 그래갖고 지금 들어와서 찍으니까 시끄럽다고 찍지 말라 그러잖아. 아, 겁나 겁나요. 커피는 찍어도 되겠지. 커피만 찍을게. 커피만.
커피 가만있어 커피 뭐 받치다고 그렇게 지금 그러니.
<laughs> 커피. 어? 아이, 괜찮아.
아,
그 너무 너무 사람이 그렇게 뭔 양반 저 조선시대 양반처럼 그래 살면요 그 수, 수, 숨이 막혀 빡빡해서 어떻게 사나.
그래도 그렇지 뭐.
그 대충 대충 그냥 살아야지. 아이 참.
진짜 한 사람은 또 대충 대충에는 제대로 해.
<laughs> 어디 운동, 아야야, 어디 운동하러 가려고?
아니 그냥 저 위까지 저 오방까지 갔다 오는 거야.
좌우로 가려고. 뭐는 뭐는 아줌마는 벌써 운동하고 내려오던데. 어, 내려오더라고. 병원에 요새 안 다녀요?
어?
병원에 일 층이 더 비싸죠.
아, 제일 싸지. 일 층, 이 층.
엘리베이터가 막 들어가는 싸지.
이게 산골 전원주 아주머니가 탄 커피입니다. 제가 몇 달 만에 들어와서 마십니다요.
아, 그 전화도 하지 마, 이씨. 전화도 그 아저씨 내가 강릉을 갔어.
아, 어,
강릉 이제 정치과를 가느라고 가.
어.
아, 그 지금 <laughs> 나 이제 아 꼬라지로 아이씨 하지 마.
알았어. 얼, 얼, 얼굴 모, 얼굴 모, 모자이크 처리할게. 아이, 모자이크 처리한다니 안 나오게 처리한다니까. 그런데.
그 강릉을 갔는데 정시장대로 이제 정치과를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갔는데 이쪽으로 가고 저쪽 아줌마 이렇게 쭉 건너 아줌마 티비에 나왔던데요 이러더라고.
예.
그래서 어머야 뭐 때문에 아줌마 전원주 닮은 아줌마가 아니요 이러더라고.
<laughs> 사람들이 똑같으대.
어 그래가지고 어머야 참 이게 이게 뭐 텔레비라 이게 씨씨티비 보니까 뭐 유튜브가 이거 무섭구나 내가 그런 생각. 그 아줌마가 그래 알더라니까요. 그거 보고
저기요. 앞으로 한 십 년 있다가 십 년 있다가 뭐, 뭐 그 전에 왜 김장했을 때 찍은 것도 있잖아.
예
그 영상을 한번 보라. 그러면 전원주 있어.
없어진 것 같더라.
그럼 전원주 아줌마가, 예, 전원주 아줌마가 그 보면 기절초풍해서 그야.
아 워낙 많으니까 밑에 들어가 있겠지.
야, 나도 저래 젊을 때가 있었나? 나도 저래 젊 이쁠 때가 있었나 그런다니. 십, 아니 십 년만 있다가 영상을 한번 보시라니까.
에휴. 그, 그 아줌마가 그러더라.
아이고.
나 그러고 야 유튜브가 진짜 무섭구나 내가 그랬대.
아, 길거리에서 그냥 만났어요?
어 길거리에서 만나고 저곳에서 또 시장 나가고 난 들어갔는데 강릉서 그 아줌마 유튜브에 나온 아줌마가 맞지?
응, 응.
<laughs> 아유 그래서 깜짝 놀랐어 아주 그는 참 그 아줌마도 눈살미가 있는 사람이야.
<laughs> 아, 사람들이, 사람들이요.
우리 아는 거 보면
그 영상 보더니까 전부 다 그래. 깜짝 놀랐대요. 전원주 아줌마인 줄 알았, 저 전원주인 줄 알았대. 전부 다 그래. 그러니까 제가 여, 옆으로 이래 약간 옆으로 멋있게 옆으로 찍거든. 그러니까 옆모습 보면 거의 똑같아.
아, 키가 조그만하고 뭐 땅땅하니까 그렇지. 뭐 전원주가 좀 이쁘나?
아, 이제 좀 이따 나중에 한 십몇 년 있다가 한번 영상 보라니. 그럼 그럴 거야. 야, 내가 저럴 때가 다 있었나. <laughs> 그날 어디 가서 뭐 술 마시고 놀다가 갖고 김치 김장했잖아요. 뭐 평창 저게 뭔 뭐야 그 농사 짓는
음 맞아 맞아. 뭐 뭐 평창 그 저기 뭐 저기 했댔어. 뭐 뭐 대회 했댔어.
그 평창군 사람들이
노인체 노인체육대 했는지 몰라. 뭐 애가 밤에 와서 했잖아.
그, 예, 평창군 사람들이 다 모였었어요?
그렇지.
어디서 했었는데?
평창 평창 종합운동장에서 했지.
그럼 거가 낮에 술 마시고 실컷 놀다가 <laughs> 김장.
그 김치를 밤에 그때 뭐 아저씨가 온다 했는데 하여간 뭐 둘이 밤에 했어.
올해 지난해 김,
근데 그 아, 김치 김장하는 거 봤대. 아저씨가 묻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.
아니 그 김장했어요 올해도?
오래됐지.
몇 포기?
아, 김장을 안 하고 다 해마다 우리는 하는데.
이제 안 하더라.
안 하긴 왜 안 해? 우리는 올해 스무 포기 해가 적어가지고 남편 열 포기, 그, 너무 비싸가지고 오천 원씩 줬거든, 한 포기에.
저 김치, 김, 김치 공장 가서 안 먹어? 예. 오천 원?
어, 그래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다가 나중에 좀, 좀 싼 게 나와가지고는 열 포기, 저, 그건 열 포기를 또 샀어. 열 포기 사 또 했잖아. 두 번 했잖아.
내년부터는 하지 말고 저 김치 공장 가서 사잡소.
아들이 그가 뭐야. 아들은 집에서 막 행걸 먹지.
아, 아, 어려서부터 엄마가 집에서 해주던 거 그거 먹어서 그런구나.
이, 그런 해주는 거 먹지. 저기 뭐나 안 저거 해.
어. 이 빨간 잠은 누가 사준 거야? 딸내미가 사준 거야?
이씨, 빨리 내가 살지 딸리면 왜 사?
전원주 아줌마가 사준 거지.
<laughs> 저런 자주 사줘서 맞다.
<laughs> 야, 진짜 사람들이 똑같으대.
전원주 아줌마 빨간 게 그냥 입어가지고.
어떻게 그래 똑같아. <laughs> 나보고 시장 가면 막 물어. 그 아줌마 어디 사는? 절대 안 가르쳐 주지. 아유, 그, 그, 그런 건 물어보면 안 돼. 어디서 사는 건 물어보지 말라 그랬어. <laughs> 하여튼 평창군에 산다 그랬어요. 평창군에.
하여튼 아, 나 그래서 놀랬어. 아주 그거 보고 나도 그냥
아니, 우리나라의 전원주 그 아주머니처럼 그래 닮은 분이 없어요.
이제는 연세가 많아가지고 그 양반도
그거 전원주 틈에도 저 팔십 넘었다고요?
팔십이 넘었나 봐요. 어, 어. 친부 그때요 마, 마당놀이 해 왔댔어. 마당놀이 하느라고 송축제장에 그 와서 연극했는데 뭐 실물 보니까 이제는 볼 게 없더라고.
예, 예, 예.
뭐 키가 얼마 적은지. 그래 화면이 이렇게 크게 나오니 그렇지요.
아주머니보다 더 작아요?
아, 적지. 작더라 아주. 한복이 뭐 요만한 게 화장실 가느라고 화장실 가느라고 뭐 화장실 어디 못 들어가 올라가면 돼.
<laughs> 나 미치겠다. 아줌마보다 더 작다. 예.
키도 깜짝 아, 나이가 좀 줄어져가지고요. 아주 쪼글쪼글한 게 얼굴도 햇빛도 없어.
아니, 나이 들면 키가 자꾸 줄어든대.
어, 그리고 걸레 키도 적은데 연세가 있잖아.
아, 그 직접 보셨겠네?
이제는 팔십이 넘치니까. 응?
직접 보셨겠네, 그럼?
봤어. 직접 봤지. 화장실 딱 마, 화장실을 가, 가느라고 요렇게 들어가라고 내가 가르쳐 줬다고.
예.
근데 그때 마당놀이 하느라고 왔댔어요. 축제장에 와가지고.
맞아, 이제 나이가, 그분도 나이가 많을걸.
팔십 며칠 하더라고.
이야.
유튜브에 나 찾아보면 나올 거야. 나이가. 전원주 나이가. 나이가 많아.
그럼 병원에 언제 또 가요?
이제요? 안 갔대요.
어.
나는 이제는 뭐 다 났어. 칠월, 칠월 달 했거든? 칠월 달에 했어. 그러니까 아직 이제 칠월,
그럼 걸어 다니는 데는 지장이 없고,
그래서 양반다리 못하고, 이제 이런 데 앉아야 되고,
어, 그 살은 좀 빠진 것 같네.
쪼잔지도 못하고, 살이 뭐 해가지고 뭐, 살은 빠지는 말고,
살이 좀 빠졌어. 뭔 발이 오래 작나, 야. <laughs>
남자의 발이잖아, 남자의 발. 키는 뭐, 뭐 안 적나?
그러면
응, 아유,
명이나물을, 명이나물 심어놓은 건 계속 농사 지을 거 아니에요?
그건 해야지.
그죠?
근데 이 양반이 허리가 아파서 모르겠어. 오늘 또 지금은 수술하라 그러는데 병원, 살들 병원 댕기 일이야, 이 양반 지금.
아유, 이제 어디, 수- 어디 가서 수술해, 이제?
아직까지 뭐 수술은 결정 안 하고 그 특진 크림 자꾸 여기저기 이제 좋다는 데를 맞으러 댕기는 거야.
음,
수술을 한 번 했는데 또 하기 쉽나? 그러니 지금 수술은 아주 생각이 없고.
그래도 아저씨 전에보단 좋아지신 것 같은데.
뭐 좋아져. 올 봄에 저래 확 살이 쏙 빠져버렸어.
자, 작년.
봄에 뭔 독감을 하나 봐. 밥맛도 없고 뭐야 저 그냥 이빨 아프지 허리 아프지 눈이 침침하지.
독감이요.
눈 수술도 했잖아. 눈 수술 그 백내장 수술했지.
이제 힘든 일 하지 말고, 힘든 일 하지 말고.
이빨을 이제 또 하려 그러는데 안 일을 그래 안 해도 이제 아픈 데가 많아가지고 저거 멍해하는 것도요 그거 비기가 엄청 나쁘거든. 그래서 오래 큰 일이 아파.
그 멍이나물 그걸 다 비뿌리면 죽는다 그러대.
한꺼번에 안 배. 속곱이기 때문에 힘들잖아. 그리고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속곱이니까 얼마나 힘들어.
어,
그러니 양말 허리가 아파서 지금 나는 앉아 비지도 못해.
어이구.
싹.